안녕하세요. 71회 기능장 실기 3일차 PLC 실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71회차 같은 경우는 먼저 봐야 될 사항이 리셋 조건, 자, 그리고 PLC positive 입력 시 리셋. 그래서 리셋 조건이 두 개 있네요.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패턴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A 패턴 반복이라고 써져 있죠. A 패턴 반복, B 패턴 반복. 그러면 여기까지가 바로 A 패턴 반복이죠. 마찬가지로 A 패턴 중에 B 버튼을 눌러도 어떤 동작을 취하지 않는 회로고요. 자, A 패턴이 보면 시간을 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는 시간이 안 나와 있네요. 임의로 1초로 잡아보겠습니다. 1초, 2초, 3초, 4초, 5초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있네요. 시간이 <laughs> 1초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 하는 거는 우리가 자기유지를 만들죠. Positive니 negative니까 PB A negative고, 자, 선행 조건이 뭐가 있었죠? SSA가 A 접점, SSB가 B 접점일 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interlock이니까 M1을 잡아주고, 컨트롤 C, 컨트롤 V. 자, 그리고 M 0일 때 동작 볼게요. M 0일 때는 5초죠. 1, 2, 3, 4, 5초. 자, 그리고 리셋 SSC. TON D 0에 5초. 자, 그러면 여기서 반복되기 때문에 flicker가 들어야 되죠. 그래서 무조건 여기다가 D0을 붙여주고, 그 다음에는 방식은 똑같죠. 3등호. 자, 보니까 여기는 A는 여기 뭐예요? 이 동작 때문에 계속 켜져야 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M1이면 M10이 되는 거고, 아, 굳이 뭐 이렇게 써줄 필요 있나 <clears throat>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걸 왜 이렇게 써주냐면, 이렇게 안 써주면 나중에 얘를 다 찾아야 돼요. 찾아야 되니까 그냥 같은 방법으로 또는 같은 법칙으로 하면 나중에 찾아 필요 없이 출력이 한 번에 정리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1초에서 4, 5, 6, 1초, 2초, 3초, 4초, 5초, 1초에서 5초까지죠? 1초에서 T 0 1초까지. 얘를 C, 둘, 셋, 넷, 다섯. 줄으니까 2초, 3초, 5초 되면 다시 꺼지는 거고. M12, M13, M14. 자, 마찬가지로 똑같으니까 얘가 뭐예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잠깐만요. 자, 시간을 보면 여기를 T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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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1 보시면 여기가 거꾸로네요. 그죠? 거꾸로니까 여기가 M24. 자, 이렇게 짜주면 되겠죠? interlock도 다 걸려 있고 리셋 조건도 다 들어가 있고, 자, 이상 없이 들어가서 이 과제로 들어갈게요. 이 과제. 자, 이 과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뭐 몇 번 눌러 갖고 뭐 어떤 동작을 취한다면 좀 특이하게 다르게 몇 초 동안 눌렀을 때 그 숫자를 기억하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좀 기존에 했던 방식이랑 좀 다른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처음에는 TMR이나 타이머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 1초 플리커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플리커가 타이머를, 그러니까 M을 입력 신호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은 뭐 어느 걸 쓰던지 간에 일단은 요 조건이 돼야 되겠죠. 요 조건, 그죠? 요 조건, 그리고 요거는 반드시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SSC 그리고 분기점에 SSB.
F move 0 D0 100개, 뭐 기본적으로 맨날 들어가는 거니까 넣고 SSB SSA. 자, 그러면 이제 이 초를 넣어야 되는데 푸시 버튼 A를 눌러 갖고 일단 초를 넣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function을 넣으면 안 되고 무조건 넣어야죠. 자, 그런데 뭐 M5인 상태에서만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는 TON, 아이고, TON T 5를 해서 1초 타이머를 한 다음에 flicker를 넣으면 이 T5라는 것은 1초마다 한 번씩 신호를 가겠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 INC T 0 해가지고 여기다가 뭘 해줘요? function으로 T, T5 이렇게 넣어주면 얘는 어떻게 해요? 1초마다 어떤 값이 입력되겠죠. 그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계산한 값을 볼게요. 자, 여기에 3초면 하나, 둘, 세 번 깜빡깜빡 해야 되니까 총 몇을 곱해야 되죠? 20을 곱해야 되죠. 20을. 그래서 계산하는 모드는 underbar on 누르고, 그죠? MUL D0 20 D10 넣어주면 계산 부분은 끝나고요. 그 다음에는 flicker 부분. Flicker 부분 보니까 PLA는 얘가 끝나고 얘가 동작하는 거죠. 즉, 이 전체 하나가 하나의 타이머로 보면, 그죠? 이 전체 하나가 하나의 타이머로 보면 1번 타이머, 2번 타이머가 서로 어떻게 돼요? 결국 큰 flicker의 형태로 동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1번 타이머, 2번 타이머 각각 flicker를 넣고 1번 타이머 안에 2초 flicker 넣고 2번 타이머 안에 2초 flicker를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사실 1번 타이머랑 2번 타이머랑 시간이 똑같아서 서로 이렇게 하나로 하면 되지 않을까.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굳이 복잡하게 그렇게 하지 말고, 타이머 두 개니까 단순하게 그냥 타이머를 두 개를 넣어보자고요. 뭐 타이머 하나 쓰나 두 개 쓰나 어차피 뭐예요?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할 거기 때문에 큰 시간 차이는 아마 없을 거다. 자, 그러면 일단 요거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PL A 출력. 자, 우선 동작이 PBB의 negative로 동작하죠. 그리고 C로 꺼지는 거고, 그죠? 그러면 PBB의 negative가 하나 들어가고, 얘는 언제 동작해야 돼요?
M5인 상태만 동작해야 되고, 또 뭐가 들어가요? PBC의 positive, PBC positive, 얘가 M6이 되겠죠. 자, 그래서 M6이 들어오면 TON T 10에 T 10 해주고, 여기에 뭐가요? 3등호 0서부터 T10은 T10까지, 그리고 TON T11 2초 타이머 만들어서 여기에 뭐예요? T11을 flicker를 넣고 불이 얼마나 켜져요? 0초부터 1초까지. 자, 출력 M10. 그죠? 이렇게 되고, 이제 PLB 같은 경우에는 PLA가 끝나는 걸 시작으로 또 시작하죠. 그러니까 이 타이머에 끝나는 점이 이 타이머의 시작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컨트롤 C, 컨트롤 V, 여기 10이 아니라 T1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타이머 끝난다면 다시 요 타이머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를 끊어주면 초기화가 되면서 타이머는 계속 플리커 형태로 동작하게 되겠죠. 자, 여기 이 모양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만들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는 C는 A바, D는 B바죠. 뭐 특별하게 없습니다. M5에서 M30.
31. 그리고 E는 합집합이죠. 얘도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고, 그죠? 그래서 단순하게 출력을 보면 마찬가지로 복사 둘, 셋, 넷, 다섯 개 해놓고 M11, M12, M13. 자, 이렇게 하면 출력이 되겠죠? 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눌러가지고 1모드부터 테스트를 해볼게요. SSA를 누르고, 자, 이상 없이 동작하고, 이것도 안 먹죠. 안 먹는 거 이상 없고 끄고, SC였나? 자, 그리고 얘 동작하죠. 동작 이상 없고요. SS A 리셋, SS C 리셋. Push button C네요. 요것만 좀 바꿔줄게요. 여기가 SSC인데, 자, 요건 바꿔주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2번 모드는 자, 보시면 이제 타이머 누른 대로 가는 거죠. 나이 타이머 누른 대로 타이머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누르고 있으면 1초, 누르고 있으면 뭐예요? 자, 시간만큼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면 10번 깜빡이게 되는 거고, 여기 10번, 여기 10번이죠? 5초니까 5번씩 깜빡이게 되는 거고, 시작 버튼은 PBB 누르면 시작되는 거죠. 그죠? 다섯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PBB가 동작해야 되겠죠? 그렇죠. 5번 끝나고 난 다음에는 다시 얘가 동작해야 되는 거고. 자, 이상 없이 계속 플리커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하면 프로그램은 이상 없이 짜졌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회차를 마치겠습니다.